엄마 아빠, 저는 지금 육군훈련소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군생활 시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 군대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멋진 아들, 강한 군인이 돼서 돌아가겠습니다. 충성!
사랑하는 우리 엄마, 저는 지금 멋진 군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군생활도 열심히 해서 부모님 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엄마, 누나, 아들 군생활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수료식 날 멋진 사나이가 돼서 돌아올게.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저 아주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더 멋있는 남자가 되어서 돌아가겠습니다. 재진아 많이 사랑한다. 충성!
제게 주어진 임무를 끝까지 완수하여 부모님께 멋진 아들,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어 돌아가겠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사랑합니다. 충성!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더라.
부모님 사랑합니다. 충성!